되겠습니다. Genesis chapter 1 verse 30 and 31. 우리 두 절 말씀인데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30절 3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다고 인정하시는 삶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6일 만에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매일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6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가 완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부족한 것은 우리 죄와 허물 때문에 부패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만물도 인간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처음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형상도 닮은 인간도 창조 활동을 하죠. 물론 사람도 좋은 것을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과 하나님처럼 완전하지 못해서 좋은 것도 만들지만은 만들어 놓고 보니까 또 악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알고 지내던 지인이 암투병을 했는데요. 치료를 잘 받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또 연락이 오셨는데 들어보니까 또 다른 암이 생겨서 투병을 하셨다는 거예요. 마음이 많이 아프고 무거웠습니다. 위해서 기도를 해드리기로 약속했는데 요즘에는 암에 좋은 약들이 많이, 많이 나왔죠. 치료도 잘 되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암 치료에는 잘 듣는 약이 많은데, 근데 암 치료에는 잘 듣는데 우리 몸에는 아주 독하다는 거예요. 약물 치료를 시작하면 첫 사흘은 물도 못 넘길 정도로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의사는 암에 잘 듣는 좋은 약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과연 좋은지 나쁜지 여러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초기 암이 발견이 되면은 그냥 치료하지 말고 지켜보자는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치료하려다가 암을 자극해서 도리어 암을 키운다는 것입니다. 마치 벌집을 건드려 제거하는 것과 같습니다. 벌집을 없애면은 그때는 깨끗해서 좋은데 흩어진 벌들이 왕성하게 다른 곳에다가 벌집을 다시 짓는다는 거예요. 과학과 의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아직 우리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 사람들은 겸손하게 하나님이 좋다고 하는 말씀대로 쫓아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삶이 하나님께서 좋다고 인정받는 그런 삶이 될까요? 첫 번째로 성경에 나오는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다고 증거를 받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1절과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사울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증거를 하셨던 거죠. 사무엘상 16장 6, 7절에 보면 사울 왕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쫓아갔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새 왕을 기름 부으려고 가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이새의 집으로 갔지요. 그리고 그 아들 중에서 새롭게 왕을 선택해서 기름을 부어야 됐던 것입니다. 그때 사무엘은 장남 엘리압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출중한 키와 그 외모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책망했습니다. 사람의 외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신장과 외모로 하자면 여러분 이미 사울 왕이 탁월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보다 벌써 머리 하나는 어깨 위로 더 많은 키가 크고 장대하고 겸손하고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새로 뽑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 중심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 눈에 좋은 사람이 되려면 그 속 사람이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어떤 면이 하나님 마음에 합했을까요? 다윗에게는 7 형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알고 지내던 친구들 중에는 자기 위로 누님만 6분이 계신 친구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7째 외아들로 태어난 거예요. 그 누이들이 많은 집의 외아들은 뭡니까? 왕이죠. 왕. 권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집도 부자였는데 말과 행동이 아주 거침이 없고 하고 싶은 것은 뭐든지 다 했습니다. 정말 부러웠지요. 근데 다윗은 위로 형님만 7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형들 많은 집의 막내는 뭡니까? 그냥 종입니다. 온갖 심부름, 굳은 일 도맡아서 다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방문한 날에도 형들은 다 사무엘 선지자 만나서 인터뷰하고 있는데 막내 다윗은 혼자만 들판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집안에서는 끄트머리 끝발입니다. 아무 힘도 없어요. 형들은 키도 크고 건장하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그 형들의 기에 눌려서 살았던 것입니다. 전쟁터에 나간 형님들 잘 계신지 안부를 물으러 갔다 오라고 심부름으로 왔는데 큰 형한테 호되게 야단 맞았습니다. 들에 있는 양 몇천 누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요즘 말로 하면은 예의 못된 놈아, 치던 양은 어떻게 다 버려두고 철도 없이 전쟁 구경하러 왔느냐? 이놈아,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전쟁이 아이들 노린 줄 아느냐? 그렇게 꾸짖었던 것입니다. 형들은 다윗을 그저 양치는 소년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죠. 외모는 아직 어린 소년이었지만 속 사람은 이미 용맹한 용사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형들에게 밀려서 홀로 외롭게 들에서 양을 쳤습니다. 그러나 그때 사자나 곰 같은 들짐승과 목숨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다윗은 양떼를 그저 살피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악한 짐승들로부터 지켜냈던 것입니다. 양치는 들판이 다윗에게는 전쟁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곰의 뒤를 쫓아갑니다. 그리고 양을 빼앗고 달려들어서 해치려고 하면 그 수염을 잡고 쳐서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렇지는 않았지요. 처음에는 양을 몰고 가면은 무서워서 도망가기도 하지만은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내 힘으로 하려니까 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담대함을 얻고 달려 들어가서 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런 놀라운 용맹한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찬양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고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다. 악한 짐승이 나를 해치 못할 것이다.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비록 소년이었지만 다윗의 일상이 바로 이와 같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증거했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이 증거하다는 단어로 testified, 성경에는 그 단어를 썼습니다. 이 증명하다 그런 뜻이죠. 테스트란 말에서 왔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시험하고 연단하고 또 시험해서 이제 합격하고 통과했다는 것이 증명됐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0절에 집사를 세울 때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시험을 해서 속사람을 확인해 보고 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방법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연단받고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시험당할 때 온전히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사람의 속사람을 다 들여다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성도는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길을 쫓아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좋다고 인정하는 삶은 하나님 은혜를 깨닫고 찬양할 때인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좋다고 인정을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유대인이라고 부르죠. 유다인. Jewish라고 부르죠. 영어로는. 왜 그렇게 부를까요? 유다가 무엇입니까? 유다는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의 이름입니다. 야곱이 형 이삭을 속이고 두려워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지요.
그때 야곱은 그 집에 들어서자마자 라헬을 만나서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삼촌 라반에게 결혼하게 해달라고 졸랐죠. 근데 삼촌은 야곱을 속이고 언니 레아를 먼저 아내로 주었습니다. 그 바람에 졸지에 두 여자와 한꺼번에 혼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고 레아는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 태를 열고 먼저 임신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게 했죠. 레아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을 르우벤 그렇게 지었습니다. 르우벤 그 뜻은 보라 아들이다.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보라 아들이란 뜻입니다. 고대 가정에 있어서 첫째 아들의 권위는 대단했습니다. 성경적으로 하자면 첫째는 하나님의 소유지요. 그리고 복의 상징인 것입니다. 기력의 시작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야곱이 레아를 사랑하지 않자 하나님은 둘째 아들을 또 낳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시므온 그렇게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내 편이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셋째 아들을 주셨는데 그 이름을 레위 그렇게 지었습니다. 결속, 연합 그런 뜻입니다. 남편이 이제 나와 연합하리라. 나를 서운하게 했던 남편이 이제는 마음을 바꾸어 먹고 나와 연합하게 될 것이다. 그런 소원으로 붙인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 또 네 번째 아들을 레아에게 주었는데 그때 레아는 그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유다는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런 뜻이지요. 그동안 레아는 사랑받지 못하는 자신의 심정을 담아서 아들들의 이름을 다 지었던 것입니다. 그 이름을 보면 그때 그 마음의 심정과 상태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질투하는 마음에서 경쟁하고 욕망과 분노가 그 마음이 그 아이들의 이름에 잘 녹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넷째 아들을 낳고 나서 레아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 뜻이 계시구나. 하나님 은혜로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섭리가 비로소 깨달아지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비로소 자신을 바라보고 남편 바라보고 동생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이를 놓고 이제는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들 이름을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레아의 이 찬양과 함께 네 번째 아들의 이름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것은 레아의 신앙 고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편 야곱이 레아를 볼 때도 참 안쓰러웠습니다. 사랑받기 위해서 경쟁하고 질투하는 두 아내를 볼 때마다 마음이 편할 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아가 아들을 놓고 그 이름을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지을 때 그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질투나 미움이나 경쟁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죽을 때 이 아들 유다를 위해서 축복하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 말씀이 창세기 49장 8절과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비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홀은 왕이 가지고 다니는 지팡이잖아요. 그 왕권을 가리키는 지팡이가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축복을 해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축복하셔서 왕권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리스도가 그 후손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들을 유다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민족이란 뜻입니다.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지 않아도 나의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지인들이 나의 고통과 고난을 못 알아준다고 해도 나의 현실을 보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엄한 아이들 이름이나 험악하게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부모의 영성과 심리 상태를 그대로 본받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만 그렇겠습니까? 어머니가 남편에게 소박당하고 나서 남자 이름을 짓는데 이제 더 이상 소박당하지 않으리 뭐 그렇게 지었다고 나중에 아들이 물어볼 때 어머니 내 이름의 뜻이 뭡니까? 물어봤을 때 얼마나 황당하고 기가 막히겠습니까? 내 억울함을 풀었도다. 시므온 이름명이 그렇습니다. 레위는요, 이제 남편이 나와 함께하리라. 실제로 이 레위와 시므온은요, 성품이 아주 잔인했습니다.
여동생 레아가 세겜 추장아들에게 겁탈을 당했을 때 아비 야곱은 잠잠하라고 했죠. 그러나 그들은 말을 안 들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 사람들을 속이고 할례를 행하고 할례받고 고통스러워할 때 칼로 그들을 다 진멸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야곱은 깜짝 놀라고 분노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잔인한 복수입니까? 그랬다고 그 동네 사람들을 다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 살인사건의 모골이 다 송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온 가족이 몰살될 위기에 빠졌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임종 때 시므온과 레위에 관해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잔해하는 기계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여러분, 유다의 축복과 비교해서 얼마나 다릅니까? 부모의 영성과 신앙 고백은 자녀의 앞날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고난 중에라도 부정적인 말을 쏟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 찬양 드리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말씀대로 될 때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그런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 창조 사역 내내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았다고 하실 때는 말씀대로 되었을 때 좋았다고 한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고 그것이 보기에 좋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있으라 하면 있고 나뉘라 하면 나뉠 때, 그 말씀대로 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의 명령대로 됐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사무엘 왕이 아무리 전쟁에서 승리해도 말씀대로 된 것이 아니면은 좋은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결과가 나와도 말씀대로 순종한 것이 아닐 때 하나님은 그를 버렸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실패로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긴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주의 은혜를 깨닫고 찬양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인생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에 따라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나의 안목의 정욕으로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옵시며 하늘을 바라 하나님을 찬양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